요즘 감자 저렴하고 맛있죠? 감자 듬뿍 넣어 이렇게도 드셔보세요. 감자는 얇게 슬라이스 해주세요. 계란, 소금, 후추 뿌려 분량의 재료 넣어 잘 섞어주세요. 두부는 물기를 꾹 짜내고 으깬 두부에 소금, 후추, 모짜렐라 치즈 넣어 잘 섞어주세요. 예열팬에 기름 넣어 둘러주고 찬물에 한 번 적신 라이스페이퍼는 덮어 올려주세요. 라이스페이퍼 위에 두부 올려 펼쳐요. 감자도 가지런히 줄 세워주세요. 바닥면이 익은 듯하면 심호흡하고 뒤집기. 중간불에서 앞뒤 노릇하게 익혀주세요. 매의 눈으로 공평하게 나눠주세요. 두 장 만들 수 있는 분량으로 든든하게 밥 대신 먹어도 좋아요. 취향에 따라 케첩이나 꿀 등을 찍어 드세요. 담백하면서도 고소한 맛의 감자두부전. 소스 콕 찍어 맛있게 드세요.